안녕하십니까. 에셋플러스 자산운용에서 액티브 ETF 운용을 맡고 있는 피터입니다. 예, 오늘은 저희가 비즈니스 모델 액티브 ETF 시리즈에 이어서 지역별 포커스 10 액티브 ETF 시리즈를 출시하게 되어서 그에 대한 월간 운용보고 첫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예, 지난 1월 16일에 에셋플러스 차이나 1등기업 포커스 10 액티브 ETF를 출시를 했고 상장을 했습니다. 저희가 지금 타이밍에 차이나에 대해서 좀 출시를 하게 된 거에 대해서 좀 포인트를 두 가지 정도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중국 시장이 지금 굉장히 저가 매수 매력이 강하다라는 측면이 크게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중국 시장 자체가 평균적으로 한 11배 정도의 PER을 받고 있는데 저희의 벤치마크가 MSCI 차이나이거든요. MSCI 차이나 인덱스를 기준으로 11배 정도인데 지금은 한 8배 정도 수준까지 빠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지수의 회복력도 가지고 있는 상황이라서 고객 여러분들도 들어오시기에 굉장히 부담 없는 가격대라고 생각이 들어서 저희는 이제 글로벌보다는 차이나를 좀 더 빠르게 준비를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중국 시장에 대해서도 이제는 과거와 같은 프레임이 아니라 새로운 프레임워크로 좀 접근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합니다. 왜냐하면 중국 시장이 지난 20년간 GDP growth가 굉장히 크게 나오는 와중에도 주가지수 성장성은 그만큼 나오지 못했던 건 결국에는 기업 이익이 늘어나지 못했고 주주에게 돌아갈 이익이 늘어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지금부터의 국면에서는 중국 시장도 차별적인 성장이 일어나는 기업들이 나타나는 선진시장으로 변화되어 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러한 구조조정이 자연스럽게도 또 국가의 인위적인 방법으로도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것에 주목을 해서 액티브하게 고르는 것에 저희의 포커스를 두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의 이름이 포커스 10인 거는 10개 종목으로 완전히 압축한 포트폴리오를 가져가서 투자자 여러분들도 조금 더 공감하면서 종목 하나하나 좀 같이 보면서 같이 호흡하면서 투자할 수 있도록 저희가 좀 더 축약한 저희의 좀 더 정성을 들인 포트폴리오를 짜려고 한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로는 저희가 CATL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저희가 10개의 기업 중에서 전기차와 관련된 기업이 CATL과 BYD를 편입하고 있는데요. 중국의 2차 전지 비즈니스에 대해서는 굉장히 다양한 시각이 국내에 있고 좀 부정적으로 보는 국내 시각도 있는데 저희는 기본적으로 CATL이 계속해서 가져오고 있는 마켓 쉐어의 성장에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구조조정이라는 것이 인위적으로 국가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국유기업 간의 합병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과정도 있겠지만 자연스럽게 하위 기업들이 탈락을 해나가면서 상위 기업만 남는 구조가 사실은 주주에게 훨씬 더 많은 이익이 돌아갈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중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미국과의 경쟁 구도로 인해서 더 심화되기도 했지만 CATL과 BYD, CALB 정도의 상위 한 3, 4개 정도 기업 제외하고는 셀 기업들이 다 적자가 심한 상황이기 때문에 상위 기업들로 완전히 편제가 좀 새롭게 된 상황이고요. CATL 같은 경우는 전 세계 점유율 기준으로도 40%까지 좀 올라와 있는 상황이라서 굉장히 큰 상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CATL의 시가총액 같은 경우가 89 billion USD 기준으로 89 billion 정도 되고요. PER은 12.3배입니다. 그럼 이제 국내 peer 기업들을 보자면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가 68.5 billion에 46.6배 forward로 받고 있고요. 삼성 SDI 같은 경우는 19.7 billion에 13.4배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CALB 같은 소규모 기업은 2.9 billion에 22배, BYD 같은 경우는 65.7 billion에 11배. 그러니까 BYD나 CATL 같은 경우는 지금 미국과의 경쟁 구도에 대해서 불안감을 가지고 있는 부분들을 valuation에 다 녹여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CATL이 지금 LG에너지솔루션보다도 작년에 생산량 기준으로 봤을 때 거의 3배에 달하는 생산을 했는데 뭐 대략 한 2.5배, 3배 정도 되겠네요. 예, 그 정도 달하는 생산을 했는데 그에 비해서 시가총액은 좀 더 크지만 PER 같은 경우는 거의 4분의 1 정도 수준인 상황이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굉장히 discount를 많이 받고 있고요. 예, 그러한 discount들이 이미 충분하게 반영되어 있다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2023년에 저희가 이제 뭐 SNE 리서치 데이터를 통해서 보자면 2023년 11월까지 전 세계 배터리 그 설치량 규모가 620기가 정도였고요. 뭐 12월까지 대략 추정하기에 한 700기가 정도 됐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작년에 CATL이 생산한 전체 배터리가 350기가에서 380기가 정도 되거든요. 그 중에서 근데 한 100기가 정도가 ESS, 그러니까 에너지 저장 장치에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그걸 빼고 전기차에 사용된 걸 보면 한 250기가 정도? 그래서 점유율 기준으로 대략적으로 한 40% 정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공식적인 통계상으로 한 37% 정도, 예, 37.4% 정도라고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건 지금 LG에너지솔루션의 글로벌 전기차용 배터리 점유율이 작년에 13.6%였던 거기 때문에 대략 한 3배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기차 생산량이 가장 많은 BYD가 15.7%니까 그거보다도 2배 이상 큰 수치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capa 기준으로 완전한 1등 기업을 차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난 2017년부터 지금까지의 데이터를 봐도 CATL은 계속 점유율이 증가해 왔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저희는 점유율을 계속 확장해 나가는 1등 기업이라고 저희는 해석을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2차 전지 산업이라고 해서 모든 비즈니스가 2차 전지와 관련돼 있다고 해서 다 좋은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2차 전지라는 건 리튬이라는 원재료, 니켈이라는 원재료, 뭐 망간이라는 원재료부터 해서 그걸 중간에 전구체로 만들고 양극재로 만들고 혹은 그 안에 들어가는 뭐 음극재, 그 다음에 분리막 같은 부품들이 또 소재들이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셀로 만들어져서 전기차 업체한테 넘어가는 value chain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value chain이 어느 구간에서는 셀 기업들이 굉장히 capa 증설을 많이 하면서 양극재가 좋아지는 구간, 음극재가 좋아지는 구간이 있을 수도 있지만 이 양극재, 음극재가 capa가 또 증설이 많이 되면 셀 기업이 좋아지는 구간이 있을 수도 있고요. 또 반대로 전기차 기업들이 capa를 굉장히 많이 늘려서 전기차를 많이 생산하는 구간에서는 셀 기업들이 좋아지는 국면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국면별로 파악이 굉장히 필요하기 때문에 active하게 supply chain별로 움직이는 과정을 운용을 통해서 조절하는 게 필요하다.
예, 그렇기 때문에 2차 전지 산업도 성장하는 산업이지만 액티브한 운용이 더 좋은 퍼포먼스를 가져가기에, 알파를 가져가기에 좋은 방법이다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중국 시장에 대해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또 하나의 그 중요한 viewpoint 중에 하나가 소비의 회복입니다. 올해 좀 주목해서 계속 보고 있는데요. 중국의 지금 여행 소비 회복에 대해서 좀 주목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예, 중국의 주요 연휴별 관광 수입 회복률을 저희 상해 리서치 법인에서 분석한 데이터를 좀 보시면요. 작년, 그러니까 2022년까지는 사실 거의 회복이 좀 되지 못하고 한 60, 70%대였습니다. 2019년 대비해서요. 2023년 노동절부터는 확실히 좀 회복되는 모습이었고요. 그게 한 100% 수준이기 때문에 2019년 레벨의 관광 수입은 회복이 됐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올해 신정 연휴에 있었던 게, 올해 신정 연휴 때는 그때보다, 그러니까 2019년 신정 연휴보다 5% 이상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여행의 회복이 나타나고 성장으로 다시 들어가는 국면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거기에 이어서 또 하나는 중국의 국제선 항공편 월별 회복 추이 차트를 좀 보시면요. 작년 한 해 동안 계속 회복되어 왔는데 2023년 말 12월에도 국제선 항공편 월별 회복률이 2019년 대비해서 55.8%까지밖에 아직 못 올라와 있습니다. 이제 중국 국내 항공사 기준으로는 60% 정도 수준이고요. 이 데이터가 아직은 회복될 국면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 한 60에서 70% 정도의 회복률이 100%까지 가는 것만 해도 성장률이 40%가 아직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희는 중국의 여행 회복은 계속해서 주목해야 되는 올해 중요한 하나의 투자 포인트다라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올해 굉장히 중요한 글로벌 스포츠 이벤트가 있는데요. 예, 파리올림픽이 열리게 됩니다. 근데 지금 이제 코로나 이후로 있는 유의미한 글로벌 스포츠 이벤트라고 볼 수 있는데요. 왜냐하면 도쿄올림픽 같은 경우는 코로나 때문에 거의 무산되다시피 한 수준이었고 적자를 심하게 봤었고요. 카타르 월드컵 같은 경우에는 중동에서 이루어졌기 때문에 전반적인 수요 진작에는 큰 도움이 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파리올림픽 같은 경우는 파리라는 문화 콘텐츠가 굉장히 강한 그 도시에서 이루어지고, 뭐 베르사유 궁전에서 이루어지는 근대 5종 경기, 에펠탑 앞에서 이루어지는 비치발리볼 대회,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유서 깊은 문화 콘텐츠가 강한 장소들에서 대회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전반적인 전 세계 여행 수요가 회복되는 국면이 나타날 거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중국의 여행객들도 당연히 유럽으로 여행 가는 수요가 늘어나면서 국제선 회복에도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글로벌 럭셔리 소비재들도 같이 좀 긍정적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와 연결되어 있는 뭐 중국의 기업들을 저희가 계속해서 좀 발굴해서 포커스10에서도 편입을 할 수 있도록 계속 포트폴리오 강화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포커스10 운용 보고 영상도 다음 달부터는 월간 운용 보고의 형식으로 운용 경과와 비중 변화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예정이고요.
그 이후에 저희 글로벌 포커스 10 같은 경우도 상장하게 되면 같이 묶어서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계속해서 뭐 펀드 수가 지금까지는 늘어왔지만 ETF 비즈니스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었기 때문에 펀드 수가 좀 늘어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으로는 저희가 출시한 펀드를 가지고 정성을 다해서 운용하면서 하나하나에 함께하는 고객분들이 리치투게더의 꿈을 함께 이룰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